채널에 그 올려놨잖아. 군 일일일 그거 치면 돼.
어.
동주야, 동주야, 저기 뭘까?
어, 어느 거? 여기 볼까?
아니, 한번 이거 그 만든 다음에 캐보자, 저거. 물, 물로 튀어.
아, 바, 아, 이거 낮에는 공격 안 하지.
이거, 이거, 이거 봐봐. 여기 안에 공간 뭐 있을 텐데?
어, 소리, 소리 겁나 좋아.
오케이, 이거 다 캐보자. 오!
와!
오!
야, 너, 너네 어딨어?
떨었어.
오! 잠깐, 나 배고파가지고 이거 밥 좀 만들어야겠어.
오우, 쉣. 어우. 아니, 얘 스킨이, <laughs> 스킨 뭐야, 이거. <laughs>
야, 일로 와봐.
어?
이거 때리면 소리 난다. 아!
어, 미안.
아! 피반칸, 피반칸.
아무튼 이쪽 기지 삼는 거 어때? 잠깐 임시로.
좋아?
어, 그래, 여기 있네. 이쪽. 잠깐만.
석탄이다, 석탄.
얘 횃불 장난
베란다에서, 베란다. 오케이, 오케이.
안.
어? 어? 야, 이거 뭐야? 봐봐, 어, 어, 이거 와봐.
어, 뭐가? 어, 뭐야, 이거? 뭔가 이끼처럼 생긴?
잠깐만. 한번 캐보자.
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
뭐야?
구리 원석.
구리?
구리.
뭐야, 쟤! <laughs> 야, 쟤 죽었어.
아니, 뭐야. <laughs> 아니, 동주야. 아!
야, 철 원석 왜 이렇게 생겼어? 뭐야, 이거?
됐어, 됐어. 계단 완성.
내가 하는 마인크래프트랑 아닌데?
아니, 뭐야, 입구 왜 이렇게 됐어?
근데 자꾸 구워야 돼. 어, 뭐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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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!
아, 아, 아! 설마 그, 그래서? 어딨어? 아, 저기 있구나.
어, 나 피 반칸이야.
이거 엔더 드래곤 잡을 수 있지, 우리? 요.
아직 안 구워졌어. <laughs> 기다려요.
아!
뭐야, 쟤, 쟤 죽었어.
아, 아, 아. 수급 내가 할까? 그래. 아, 그러니까 아침에 갈게.
어, 잠깐, 여기 물 나오는구나. 안 돼. 스낵을 발견했어, 내가.
안 돼.
야, 끊었어.
아, 횃불.
아, <laughs> 괜찮아, 끊었어. 진정해.
이거 엔더 드래곤 잡을 수 있지, 우리?
넓은 것 같아, 여기.
원래 석탄은 좀 지상에도 많잖아.
음, 맞아. 어, 야, 좀비 spawner.
어, 나 도끼 부러졌어. 내 도끼 좀비를 잡고 생명을 다했어.
오, 진짜 별론데?
어, 쉣. 아, 그런 건 나의 속도가 못 돼.
야, 좀비 소리 너무 심해. 아, 소리, 소리가 장난 아닌데, 여기?
배고프면 왜 이렇게 빨리 다는 거 같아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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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이거. 어, 뭐야.
어디야, 어디야?
어, 뭐야. 어? 좀비가 여덟 마리 있어.
여덟 마리?
<laughs>
너가 죽으면 곰이랑 일 대 팔로 싸우다 죽었다고 전해줄게.
근데 어떻게 나가지, 이쪽? 아, 여기 있구나.
안녕. 어, 뭐야.
이쪽?
아이스 챌린지.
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 맞지?
그럴걸?
오!
Creeper. Oh man.
오!
뭐야? 야, 어디서 소리 지는 소리 들- 들렸는데?
<laughs> 와! 야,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나 말을 못했다, 너한테, 동주야.
야, 주변에서 터졌어. 야, 주변에서 터졌는데?
맞음.
오케이, 오케이. 기다려봐. 아니, 너가 다이아 지금 다 가지고 있어봐, 동주야.
나 많이 죽는데? 내 철갑바.
어? 아니, 백오빠가, 어, 뭐야.
영웅 등장. 오!
어?
뭐야, 씨발.
아!
<laughs> 영웅 등장이라며.
아니, 동주야!
영웅 퇴장인데?
아니, 그냥 내가 다이아 가지고 있을게, 동주야. 동주한테 맡기기 좀 무섭다, 이거.
I am Iron Man. 야, 숨 막혀.
너 혹시 나 먹을 거 있는 사람? 나 곧 죽을 것 같은데.
잠깐만, 나 지금 안 익힌 돼지고기 두 개 있거든?
그냥 여기서 한번 굽자. 나 화로 있어.
어. 나 두 개밖에 없어, 근데.
아, 그래. 나, 나눠 먹는 거 어때?
오케이, 오케이.
이쪽, 이쪽, 이쪽으로 와봐.
어, 돼지 있네? 아, 저거 동주냐?
어,
나야.
어, 동주였구나.
잠깐만, 나보고 돼지라고?
아니, 씨. 그거 말고. 니가 돼지 방금 잡고 있었잖아, 씨.
여기, 여기.
아니야, 나 소 잡았어, 소.
저 급해요.
어?
저, 저 급해요.
아, 야, 동주아, 진우아 급하대. 빨리, 야, 화로 어딨어, 화로. 여기 하나씩 굽자.
오케이, 오케이.
직화구이다, 직화구이. 아직 다 안 찼어. 더 없냐?
이거 먹을래?
뭐. 나 먹을래. 아무거나 줘.
거미눈 있네. 이거 먹으면 데미지 받아.
아니, 씨. <laughs> 이건 좀.
아니, 그건, 그건.
야, 이건 베어그릴스 너 거르겠다.
아무튼, 이제 좀 잘래? 좀 피곤해가지고.
오늘 여기까지 하자. 일단 마을 찾았으니까.
그래?
예, 예.
아이고.